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아니, 그렇게 말하지.
아, 지금 너무 싸우자처럼 말했나요? 뀨!
팀장님, 근데 뭐 삼 시리즈 풀 체인지 된다는데 언제 돼요?
네? 내년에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사면 안 되겠는데?
아, 근데 지금 저 오늘 감독님 만나 뵙기 전에 시월 달에 저희가 프로모션 이제 공문이 나왔거든요. 근데 되게 좋은 상품이 나왔어요. 근데 저도 지금 아직 백 퍼센트 그 내용을 이해한 건 아닌데, 그, 저희가, 아, 지금 사람들 많으니까 말을 못하겠네요. 쑥스럽네요. 뀨! 삼 시리즈가 이제 풀 체인지 되기 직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런 아웃 모델이라고 해서 판매를 되게 촉진하고 있어요. 기존 재고들을 이제 판매를 많이 해야 되니까 되게 많거든요, 물량이. 글로벌적으로도 인기 있는 모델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수요가 많으니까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십오 년식 재고를 좀 런 아웃 시키기 위해서, 재고 소진을 위해서 좋은 상품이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삼 시리즈를 리스로 삼십 개월, 그러니까 이 년 육 개월이죠? 타시고 다른 모델로 바꾸실 수 있게끔 사-, 리스 상품이 하나 나왔어요. 근데 예전에 비엠더블유가 오사오오, 칠사칠이라는 상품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 시리즈 지삼십 모델이 런칭하기 전에 에프텐 모델을 뭐 타다가 오 시리즈 바꾸거나 아니면 뭐 지삼십을 두 대 이상 하거나 이렇게 이제 런칭 전에 기존 차를 타면서 뭐 재구매랑 트레이딩 받으면서 새로 신형 모델을 겪어보라는 의미에서 그런 상품이 있었거든요. 칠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지칠십 모델 전 모델, 지 뭐 십일이나 십이 모델을 타시다가 지칠십 칠 시리즈 새로 모델을 바꾸는 이제 리스 상품이 있었는데 지금 삼 시리즈가 그런 개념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기존 지금 이십오 년식 삼 시리즈를 삼십 개월 유지하시고 이후에 신형 모델은 제한이 없어요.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돼요. 그런데 그럼 혜택이 있어야 하잖아요. 첫 번째는 기존 삼 시리즈 반납을 받아줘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십팔 개월 리스로 끊어놓는데 삼십 개월 뒤에 그냥 차량 반납이 돼요. 낮은 납입료로 타다가 신형 모델로 이제 BMW 다른 모델로 바꾸실 수 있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다른 모델을 뭐 어떤 모델을 다 하셔도 돼요. 일 시리즈부터 칠 시리즈 뭐 에스유브이 다 포함. 그러면 이 모델을 또 구입하실 때 월납입금 지원을 또 해줘요. 네. 그래서 삼 시리즈를 낮은 납입료로 한 비엠더블유를 이십이 년 육 개월 정도 경험을 해보시고 이제 다른 모델로 바꾸시는 그런 프로모션이 나왔어요. 되게 좋은 프로모션이에요.
그래서 삼 시리즈는 엠 쓰리 제외하고 모든 모델을 구매를 하시면 돼요. 뭐 삼이공이든 투어링이든 뭐 삼사공이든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되고, 이후에는 앞으로 비엠이 내년부터 모델이 되게 많이 나와요. 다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에 비엠더블유가 정말 새로운 컨셉하에 디자인 변화가 많기 때문에 지금, 어, 삼을 타시다가 이제 향후에 나오는 new concept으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보, 보여져요, 저는. 네. 왜냐면 요즘은 예전처럼 이 자동차가 소유 개념이 아니고 사용 개념이거든요. 핸드폰도 마찬가지잖아요. 핸드폰도 이거를 오래 하시지 않고 애니콜 시전처럼 요즘은 약정 걸어놓고 뭐 이 년에 한 번씩 바꾸시던가 뭐 일 년에 한 번씩 바꾸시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지금 자동차도 변하고 있어요. 떨어지는 재산이니까. 한번 제가 견적서를 한번 해볼까요? 될 거예요. 삼이공으로 볼까요? 삼이공? 삼육 시리즈가 할인이 많아요. 오, 나왔다, 나왔다. 아, 근데 이 상품은 선납금 십 퍼센트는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오백삼십만 원 정도 초기 비용이 필요해요. 그리고 일 년에 뭐 보통 이만 킬로 타시니까 칠십구만 칠천 원, 칠십구만 칠천 원씩 내시다가 이 년 반 뒤에 차량을 교체. 그러면 그때 가면 아직 학습이 안 됐어요. 열 시에, 열 시에 공문을 봐가지고요. 이렇게 타시다가 만약에 이 년 반 뒤에 일 시리즈에서 뭐 이 시리즈나 엑스 원, 엑스 투 바꾸시면 오십만 원 육 개월 지원이 또 있고요. 그다음에 뭐 삼에서 사 시리즈나 엑스 쓰리에서 엑스 포 바꾸시면 오십만 원 팔 개월 리스료 지원. 그다음에 뭐 엑스 파이브, 오 시리즈, 뭐 칠 이런 엑스 세븐 이런 걸로 바꾸시면 오십만 원 또 십 개월, 오백만 원 지원이 또 있어요.
동일해. 그것 리스.
아니요, 리스로 안 하셔도 돼요. 할부로 하셔도 돼요. 근데 이 잠깐만요. 아까 칠십구만 원이었잖아요.
네.
근데 재구매라든지 이런 게 또 있으시면 할인이 좀 더 들어가니까 월납입금은 낮아지긴 해요. 그러면 한 달에 구십칠만 삼천 원으로 삼 시리즈를 타는 거예요. 백만 원 안쪽으로. 근데 저희가 또 오십만 원 삼 개월 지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월납입금이 또 이십 얼마씩만 나와요.
참,
삼 개월 동안.
관심 있는 사람 연락하면 좋겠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년 반에 삼천 내는 거잖아요. 취등록세 포함해서 삼천 내는 거랑 똑같거든요. 근데 제가 이십일 년식 삼 시리즈를 탔었거든요. 그때 제가 구매를 거의 육천만 원 넘게 했거든요. 근데 제가 차를 팔려고 봤더니 근데 한 육, 칠만 킬로 탔나? 이 년 좀 넘게 탔고 그때 삼천칠백에 팔았거든요. 육천만 원 넘게 주고 사서.
어차피 까인 혜택을 많이.
예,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어차피 까요. 어차피 차는 무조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이 상품에 대해서 관심 있거나 문의하실 부분 있으시면 장다르크 채널을 통해서 댓글을 주시거나 아니면 문자나 카톡을 주시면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도 아직 상품에 대한 이해도가 백 퍼센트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거는 공지가 좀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큐.